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부활의 로랑 형제 니콜라에르망 수사님의 하느님 현존 연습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수사님께서 한 수녀님에게 주신 편지 글입니다. 존경하는 수녀님, 마침 앤을 통해 서신을 전할 기회가 생겼으니 저희 형제들 중 한 사람이 하느님의 현존에서 누리는 놀라운 결과들과 지속적인 도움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거기서 유익을 얻었으면 합니다. 수도 생활을 시작한 지 사십 년도 더 된 그의 주된 관심은 항상 하느님 곁에 머물고 하느님께서 싫어하실 만한 것은 생각하지도 말하지도 행하지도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동기는 오로지 하느님에 대한 순수한 사랑이니 하느님께서는 무한한 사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하느님의 현존에 너무나 익숙해져서 매사에 하느님의 끊임없는 도움을 받습니다. 약 삼십 년 전부터 그의 영혼은 끊임없이 흘러넘치는 내적인 기쁨을 감당하지 못해 그것을 억제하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 외견상으로는 신앙적 행위라기보다 바보짓처럼 보이는 유치한 행동들을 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어쩌다 그가 그러한 하느님의 현존으로부터 조금이라도 벗어날 때면 하느님께서는 즉시로 그의 영혼에 임하셔서 그를 일깨워 주시는데 이런 일은 종종 그가 외적인 일들에 몰두해 있을 때에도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는 이러한 내적인 요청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마음으로 하느님을 우러르기도 하고 다정하고 애정 깊은 시선을 바치기도 하고 사랑에서 우러나는 몇 마디 말을 아뢰기도 합니다. 하느님, 저는 온전히 당신 것이오니 당신 뜻대로 하소서 하고 말입니다. 그러면 사랑의 하느님께서는 그 오죽지 않은 말에 기뻐하시며 그의 영혼의 깊은 중심에서 다시금 잠잠해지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러한 일들을 거듭 경험하면서 그는 하느님께서 항상 자신의 영혼 한 복판에 거하신다는 것을 너무나 확신하게 되었으므로 무슨 일을 하든 무슨 일이 닥치든 그 사실만은 전혀 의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존경하는 수녀님, 그가 누리는 기쁨과 만족이 어떠하겠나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안에 항상 그처럼 크나큰 보배가 있는 것을 느낌으로 그는 더 이상 그것을 찾으려 조바심 내지 않으며 더 이상 그것을 구하려 애쓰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그 보배를 발견했으며 거기에서 원하는 모든 은총을 누릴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는 종종 우리가 눈이 멀었다고 탄식하며 우리가 너무나 하찮은 것으로 만족하다니 불쌍하다고 외치곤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무한한 보배들을 가지고 계신데 우리는 그저 한순간 지나가 버리는 오죽자는 경배로 만족해 버린다. 그런 식으로 하느님의 손을 묶어버리고 그분의 풍성한 은총의 물줄기를 가로막다니 우리는 눈먼 자들이 아닌가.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열려있는 영혼을 발견하시기만 하면 다함이 없는 은총을 부어주신다. 마치 억지로 막혀있던 급류가 물길을 찾으면 마음껏 세차게 흐르는 것과도 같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 급류를 대단찮게 여겨 막아버리지요. 더는 막지 맙시다. 친애하는 수녀님, 우리 자신으로 돌아가 막힌 둔덕을 헐어버리고 은총의 물길을 터서 잃어버린 시간을 회복하도록 합시다. 우리에게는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 죽음이 우리를 바짝 뒤따르고 있으니 정신을 차립시다. 사람은 단 한 번 죽는 것입니다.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우리 자신으로 돌아갑시다. 더는 미룰 수가 없으니 각자 자신의 삶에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으며 경겁 중에 불려가지 않으리라고 믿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임무이니 그 점에서 당신을 존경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노력해야 하는 것은 영혼의 삶에서는 전진하지 않으면 곧 후퇴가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숨결을 지닌 이들은 자면서도 앞으로 나아가게 되지요. 만일 우리 영혼의 배가 아직도 풍랑이나 폭풍에 시달리고 있다면 배 안에 잠들어 계신 주님을 깨웁시다. 그러면 주님께서 곧 바다를 잔잔케 하실 것입니다. 친애하는 수녀님, 제가 임의로 서신을 드려 이상과 같은 생각들을 전하는 것은 그것들이 당신의 생각들과 만나게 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당신의 생각이 행여 조금이라도 식었다면 하느님께서는 그런 불행을 원치 않으십니다. 제가 전하는 생각들이 당신의 생각들에 다시금 불을 붙여 타오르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도 저도 우리의 처음 열정을 잊지 맙시다. 이 형제의 마음에서 유익을 얻읍시다. 그는 세상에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를 알고 계시며 그는 그분의 지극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당신을 위해 같은 은총을 구할 터이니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저를 위해서도 부디 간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육백팔십이 년 유월 일일 파리에서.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